아, 맛있다, 오케이 오리포, 올리포올리포드 올리 푸드. 올리 g a r y one, one, engage, pro. I p o m i 다이 I go, 게 n e engaged, dog. Take it, take it, take it, take it, t a 이 e it, take 오케이 오케이. it, 스 a 오케이 t take it, take it, take it, 대 a k e it, t a k 스프레스 a k 스스 티패스 내져주디 깔았어! 주디깔라스디패스 해주고 나이스 나이스. 어 스프레드 하고 스프레드 해야 돼 스프레드 해야 돼 힐러들끼리 뭉쳐 힐러들 자기들 힐러 찾아 힐러 찾아 힐러 찾아 이번에 볼까 이번에 사우스 사우스 깊게 걸어와봐 깊게 걸어와봐 사우스 이스트 볼까 걸어와봐 걸어와봐 사우스 이스트 깊게 파이 보 쓰리 투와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이스트 나이스 나이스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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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이스트로 스프레드 얘네 태국 보러 노스 이스트로 스프레 이스트로 스프레 e 여기서 홀드! 여기서 홀드 홀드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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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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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o l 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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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 깊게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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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우리 늦춰졌다 되게 이거 한번 맞아. 되게. 사우스 웨스트 샬롯 파이브. 4, 3, 2, 2 사이드로 볼게. 이 사이드로 볼게. 디퍼스 레디? 드 디퍼스 레디? 드거스 레디? 드 이스트로스팟. 이스트로스팟. 우리 뒤에 프로 많아? 지금 주다 주디 깔았어. 중앙에 주디야 중앙에 주디 중앙에 주디 내쪽 팀. 내쪽이 패스 풀 디, 패스 풀 디, 패스 풀 디, 패스. 협업 좀해 줘. 힐러들 우리 중앙에 협업해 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웨스트로 워킹 할게. 웨스트로 워킹. 웨스트로 워킹. 웨스트로 워킹. 해스스 웨스트. 노스 스스스 아이세해 볼게 이스이세 파이, 포, 쓰리, 투, 이세이스세 오케이 오케이 이스트로 스패드 이스트로 스패드 이스트로 스패드 나이스 이스트로 스패드 디퍼스레디 이번에 포션 반응 준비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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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좀 해줘 웨스트 힐업 좀 해줘 웨스트 힐업 좀 해줘 웨스트 힐업 좀 해줘 힐러들어좀 조금만 포 앞쪽에 포션 해줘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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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해봐 오케이 해봐 우리 좀 많이 밀려 났어 사우스 셜로 볼까 사우스 샬로 파이, 포, 쓰리, 투, 사우스 샬로 어좀 아쉬운데 뒤이 이스트 로 워킹, 이스트 워킹, 앞 앞면 프론트 히럽 줘야 돼. 주디 깔아 놨어 주디 깔아 놨어 주디 깔아 놨어 티패스 레디. 중앙에 히럽 좀, 중앙에 티패스 레디. 티패스 해줘, 히럽 좀, 히럽 좀. 어 힐러 나이스, 힐러 나이스, 힐러 나이스. 나 5초야. 이거 인사이드 볼까, 인사이드 볼까, 인사이드 볼까, 인사이드 볼까. 어 아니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사수 웨스트 샬로 바이. 오, 쓰리, 투 왔어, 그 샬로. 어우 첫 번째 나왔네 이거 사우스 이트로 S 이로 S 이로 S 이로 S 이로 스프라이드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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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쪽 노스 노스 히럽 좀 노스 히럽 좀 이닝 게지 빠졌다 이번에 인간 포물아 할게 내 쪽에 콰운트 되면 내 쪽에 바가 나한테 바가 그냥 걸어가 노스에서 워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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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볼까 인사이드 볼까 대기 페이크 한번 갈까 페이크 한번 갈까 나 페이크 나 페이크 나 페이크 나 페이크 나 페이크 나 페이크 대기 나봐나봐나 봐, 나 봐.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나 찾아 찾아노스 노스에 파이브. 3. 저 내쪽에 봐가 내쪽에 봐. 디펜스 가. 디펜스 같이 디펜스 가. 디펜스 가. 히랍 좀. 히랍. 좀. 히랍 좀. 히랍 좀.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했어. 오케이. 할게. 히랍 해 줘. 우리 사우스 사우스 쪽 히랍 해 줘. 사우스 쪽 히랍 해 줘. 힐러들 사우스 쪽 히랍 해 줘. 사우스 쪽 히랍 해 줘. 나이스. 나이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케턴 빠르게 볼까? 턴빠르게 볼까? 노스. 했어. 깊게. 파이브. 포. 3. 2 1. 노스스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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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너무 잘했어. 스프레드. 스프레드. 디펜스 레이드턴 같이 돌았어. 스프라이스. 스프레드, 스프레드. 우리 프 우리, 컨디션 좋아. 디패스 r e 앞에 웨스트 중아 미들 디패스 미들 디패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워킹, 워킹, 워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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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워킹, 워킹. 워킹, 워킹. 깊게 볼까 깊게 볼까 깊게 볼까 계속 걸어가. 계속 걸어가. 우리 뒷라인 불을 많아. 걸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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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 걸어가, 걸어가. 걸어가. 이제 지금 내 자리에 파이, 5, 4, 3, 2, 1. 내 자리에, 내 자리. 나이스, 너무 잘했어. 오, 딜로 딜러 속도 너무 좋아졌어. 워킹, 워킹, 워킹. 체싱, 체싱. 어, 우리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힐러도 너무 잘하고 있어. 이거 체싱해, 체싱해. 아! 되게 되게 되게. 너스이트 샬롬아, 5, 4, 3, 2, 1, 바로 풀 백, 바로 풀 백, 풀 백. 나이스, 너무 잘했어, 앞라인 케어, 프론트, 아, 너무 깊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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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깊은 사람 많아, 딜러더좀더 웨스트로 가, 그 그러니까 우리 라인 좀더 땡겨, 좀더 땡겨, 플레이트만 앞에, 우리 딜러 지금 이런 거 라인 안, 안 좋은데 좀더 뒤로 가, 다른 사람 더 뒤로 가, 괜찮아, 괜찮아, 샬롬 샬롬 샬로, 밖에 안 쳐, 앞에 프론트 패스하고 워킹 해봐 워킹 해봐 샤로 볼까 노스 y ever? A shallow car, s o u 우 h e a s t s h a 스 l o w bike, f o u 이 three, two, south-east, south-east, south-east. Okay, okay, okay. You go. s a n t 워킹 노스 워킹 t b 워킹 e brood, we're 다 워킹 e brood, w e 워킹 d 킹 i 킹 g bike, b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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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걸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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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덕에 가봐 갈게. 초크해 초크 오케이 오케이 박아줘 박아줘 박아줘. 초크해 박아줘. 아, 오케이 박아줘. 그 자리 5 4 3 2 1 지금 지금 지금? 아 이거 얘네 키어 잘했다. 이거 딥패스 레디? 노스로 스페더 괜찮아. 딥패스 레디 노스로 스페더 괜찮아 얘네 깊게 온다. 웨스트 쪽. 웨스트 쪽 딥패스 주디 깔아서 주디 깔아서 대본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이스 워킹. 이스 워킹 이스 토킹. 어로잘고 있다. 워킹 할게. 신발 고 워킹. 신발 고 워킹. 전부 다 신발 고 워킹. 저부다 신발쓰고 워킹 i n 신발 아, 다 신발쓰고 아, 어. 워킹 걸어노심 깊게 빨 o t h r e e two, one, two, two, 아 w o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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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w o two, two, t w 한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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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오 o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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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반마줘 사우스 반마줘 사우스 반마줘 사우스 반줘 사우스 반줘 오케이 리슨 반줘 리슨 반줘 이스 풀백 풀백풀백 지원해줘야 돼 풀백해 아들라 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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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풀백풀백풀백 사우스 이스 쪽으로 와대 켜줘 그냥 대 켜줘 불을 대 켜줘 대목 켜줘 대목 켜줘 대 켜줘 쭉갈 거야 신발 키고 신발 키고 로와 신발 키고 s 스로와 신발 키고 로와 앞에 프로티를 한번 와줘 프로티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바깥으로 와, 바깥으로 와, 바깥으로 와, 와, 와. 다시 와, 초크 나 초크 와나봐 줘야 돼. 나봐 줘야 돼, 얘들아. 다시 와, 다시. 초크 쪽에, 초크 쪽에. 초크 쪽에 파이브, 포, 초크 쪽에, 쪽에. 바꿔 s 로 바로 나히좀해 줘. 오케이. s 로 바로 나히좀해 줘. 히좀해 줘. 히좀해 줘. 이거 풀백해 s 로풀백해 풀백. 캐슬 안 들어갈까? 패스를 안 들어올까? 물다리까지 할거 이때 미쪽에 는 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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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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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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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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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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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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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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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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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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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여기서 웨스트로. 여기서 국 한국 보자 한국 야 한국 한 한국 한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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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워 한국 한국 한 막고 있으니까 하셔도 될듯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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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여기 홀드라한 저거 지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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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망설이지 마 한국 망설이지 한국 마. 네, 나와 빨리빨리 빨리 빨리나와 한국 한국 나와한팅나와한팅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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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 홀 들어, 들 o u about the t 미안해 h I told you a b 우리 본다, 우리 본다. u t h I t 백사 d you about t 백 e truth. Okay, s 스 s p e c t s u s p e c 스 s 스 s p e c t susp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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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돼 s p e c t suspect. Yeah, those two, t 이 r e e two, 앞에 캐어프론트히로 조금만 해 줘. 조금만 해 줘. 조금만 해 줘. 이스트로 쭉가쭉가쭉가쭉가 디패스 디패스 디플 디패스 디리디스디리디스 잘하고 있어. 잘라고 있어. 잘라고 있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빼 조금만 더. 빼 조금만 더. 빼. 여기서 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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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들. 올들 올들 올들. 올사올드올까이사올드 볼까? 이사올드올이4 3 2. 어이사올드올사올드올고 이스트로 올로올백 이스트로 풀백. 올스올로올백올스올로올백올스올로올백 물자리 갈까? 이 이스트 드올탑십에서이 사이드 이드 볼까? 사우스 쪽에 봐 달라. 사우스 웨트케 좀야 이스트로가 이스트로가 이스트로. 아 이거 역바로 역주해 이스트로 와 물달에 갈 거야 얘들아 신발 끼고 와 신발 끼고 와 아, 제발 괜찮아 괜찮아 오케다물갈 거야 물갈 거야 거그 망설이지 마 내가 간다고 계속 말해줬잖아 얘들아 봐 파티 손, 손, 손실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벌차웬터아래로 빠졌어요 백. 조금만 더 빼다 조금만 이제 벌차랑 갈렸어 조심해 오케이 스트백 이스트백 자신 내가 벌 레벨 체크 되냐 혹시? 벌쳐 터로, 레벨 1 4 가요. 벌쳐 왼쪽 아래로 네, 올라갑니다. 왼쪽 아래서 올라요. 왼쪽 아래서 올라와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조금만 더 감볼 거야. 벌쳐 속사. 아길라라. 빠라났아쭉더 빼자 이거 배만. 베말레 10. 어깨 어깨. 마운터. 우리 육렙. 마운터 하고벌처위치좀 홀드라인. 저거 노스웨스트 가 아길라야. 지금 위치에서 왼쪽 아래. 이렇게 이스펙쪽으로 있어요. 벌처 한번 박을 거예요. 어디로 가는지 a s s o s a s 해 o Sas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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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s s 어 s a s s 아 s a s s 어 Sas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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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하 s s o Sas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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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s s 때 Sasso s a 나 s o s a s s 아.. 아예 빠지네? 혹시 왜 1분이에요? 벌척 핑해서 망스 타고 나오는 중 앞에 앞에 쩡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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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쩡갱 오케이 백 디마 있어요 나와봐 스펙 해봐 조심하세요 디마 있어요 디마 있어요 디스마트 해봐 야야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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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치 해야 돼 캐치 해야 돼, 돼 아무거나 캐치 해봐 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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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파이브 포 쓰리 저 인사이드 인사이드 받고 사우스로 빽. 사우스로 풀백 사우스로 풀백 사우스로 풀백 사우스로 백, 백 이씨 뭐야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디펜스 레디 속가 나가서 홀스레드에 홀덴 스프레드 홀덴 스프레드 브로케어 줌 브로케어 줌 디탱들 깊어서 조심해 되게 되게 얘네 대기. 빠지는 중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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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살랑 넣어 봐돼 좋아 오케이 오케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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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그대로 끝까지 축빠져요 이거 나갈 때 로커스 깔아 줘 노스 샤로마 바이어 쓰리 투 와이스케 배트로 패드 패드 패드로 아씨맞다 소리 오케이 오케이 스펙사스펙사스펙 벌써 위에 뭐 있나 랑 하고 있나 봐 okay, okay. 노스 우리 안 본다 우리 안 본다 앞에로 들어 잡아 이스트로 e 이스트로 k 이스트로 e 여기 잠글 k 야 걸어와봐 가드, 가 c k Easter peck. e a s 쟤네 다 들어갔다 거기 로 t 로 r peck. 어 a s 오케이. peck. Easter peck. Easter 잠깐만 k Easter p e 아, k e a s 아 e r peck. Easter p e 오케이, 오케이, e r 좀 e c 좀만 a s t e r peck. Easter peck. e a 파밤파밤파밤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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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데몬 빠졌다 힐업좀 힐업좀 조금 천천히 들어갈게 그러니까 3분을... 이거 아길라 참 가주세요 안 타고 이고 나감 뭔가 우리 대몬 15초 남았다 한명만 한명만 가줘 마이크 댄 한명만 가줘 룬을 요렇마이크 안되잖아 아 마이크 댄 사람 없어? 자. 쟤 아, 아니야, 아니야 리수이 가고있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길라 18레벨 아길라 봐야돼 이거 아길라가 리그어가 빨라 이거 우리의 정할 여유가 있을까요, 용군님? 그렇긴 해요, 사실. 사실 재미만 보죠. 아라 핑해서... 이거 밤 조심하면서 SW, SW 못들고 있어요. 밤 조심하면서 SW 만 잡고 있어요. SW 좀 라콜도 있는 거 같은데? 아닌가? 문 칠게요, 일이문 열렸어요. 이문 쪽에서 홀드 중, 아길라. 벌차한번봐았고 우리 안봐 가드로 안까게돼 오케이 오케 아길라 카운터 들어가요 아길라 지금 카운터 아길라 선 빠졌고 로드룸까지 아, 올라갔어요 뭐 아길라 앞에 가드 만 잠깐만 홀드 홀드, 홀드 로드룸에서 개싸운 룸야 몬코 지금 이 웨스트 지금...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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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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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워킹 깊게 워킹 웨스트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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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스리포아 씨발 빨리빨 <불팩> 필백, 풀팩, 풀팩. 풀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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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팩. 풀팩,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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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까지 풀백 이모까지 풀백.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안, 저희 안 봐요. 거. 저희 안 봐요. 저희 안 봐요. 나와 <불팩> 나와 나와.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풀돌리고 어, 어, <불팩> <수>, <불팩> 바로 가자요. 어. 바로 가 홀드라인 홀드, 홀드라인 홀드라인. 아 아무도 안 보던죠. 아직까지. 홀드라인 홀드라인. 홀드라인 홀드라인 홀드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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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라인 저희 안 봐요. 저희 안 봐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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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살롱업 볼게 살롱업 뵙겠습니다. 트 살롱아 바이. 3 2 1. 대감 봐 봐. 퍽어 버럽게. 깊게 들어가지 마자 펄백해. 미련 가지면 안 돼. 아게릴라 로드럼 계단에서 이문까지 돼. 다 나가봐. 괜찮아 지금 괜찮아 못 가요. 오케이, 오케이 홀드만. 잠깐 볼 때, 잠깐 볼 때, 잠깐 볼 때. 완전 섞였다 이거. 그냥 디틴 계속 잘라줘도 돼. 오케이 격리 확인했어. 오개 걸린다 지금 야왜 스킵해 버서오스트서케스트케이 오케이 기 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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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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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오케이. 기기이기기기기기이기기기기기이기기기기기기 야 인사이드 인사이드 이리투 3, 2, 사이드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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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너무 잘했어 홀드홀드 홀드, 홀드, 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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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홀드홀드벌더 그렇죠. SW로 빠졌고 홀더 빠졌어요 홀 망고 빼야 돼빼왠 거야 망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빼로빼빼빼앞로홀 켜줘 홀더 켜줘 홀더 켜줘 홀 켜줘 켜줘 야 커터 준비 대기 대기 나나 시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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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카 빨리 그 빨리 이백이백이백이스이백이이

우리 데몬데몬 데몬 없어? 좀만 좀만 이따갈게, 좀만 이따갈게, 좀만 이따갈게. 이따 여기 있어 얘들아? 여기서 이, 여기 있어. 우리 데몬세개 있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아킬라가 위에 좀 아빠가 어, 오. 아 아킬라가 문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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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보이지 않는데? 문뚫었다문 뚫렸다. 오케이 오케이 아킬라 아킬라 들어왔다 아킬라 들어왔다. 오케이 오케이 웨스 오케이 해봐 웨스 오케이 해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 잠글 거야 잠글 거야 잠글 거야. 웨스처럼 트아파이브 쓰리 두 웨스처럼 아, 아 가드론 바로 걸었다. 할게. 아길라도 벌처한테박았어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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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아니아니아니빽빽빽빽 빽. 벌처턴 아직 안 빠졌고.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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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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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처 아길라한테 박았어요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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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벌가둘다턴 둘, 둘 없어. 둘다 턴. 대 걸어와봐. 걸스 걸어와봐. 사스 웨스트 기차 받고 사스 크게 걸어봐. 스 바이 3 2리 받고 바로 빼야 된다. 바로 빼야 된다. 나이스 씨발 바로 빼야 돼들 벌써 다 tamam. 이거 와이브야 벌써 와이 돼. 홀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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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써? 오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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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써 오케이. 왜써오홀때홀때홀때삼각잠 가. 이사치고 이스텝 퀵치고이사치고 이스텝 퀵치고이스치고 걸어와. 이거 스 봐. 이스 봐. 이스트로 해 봐. 이스해 봐. 이스해 봐. 이스해 봐. 이스 해. 아그라 아그라 돈다. 이스 해. 이스이스이스 내려가. 임까지야. 임 임까지 내려가. 임까지 내려 내려와. 이문 나가, 이문 나가, 이문 나가, 이문 나가. 대원 많이 하라 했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대기, 오케 벌처가 조합이 깨진 것 같은데, 뭡니까? 오케이, 노스 오케이, 봐, 노스 오케이, 봐, 노스 오케이, 봐, 오케이, 오케이, 봐. 오케이, 봐. 대기, 대기. 천천히, 천, 천천히 나가, 천천히 나가, 천천히 나가. 울프드 끝나자마자 먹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웨스트 게이트로 나갈 생각 해야 돼, 얘들아. 이거 들어오면은 지연시켜. 슈터 맞춰봐. 홀드 잠글 거야, 잠글 거야. 잠글 거야, 잠글 거야, 잠글 거야. o k 안안인인다 e i 게 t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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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가면안 돼, 문나가면안 돼, 문나가면안 돼. 싸, 아, 문 나가! 왜또문 나가 문 나가! 문 나가 문 나가 문 나가 문 나가! 문 나가 문 나가 문 나가 문 닫아, 문 닫아, 문앞아문 닫아, 문에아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닫문나아문 닫아, 문 s 문닫문 s 문닫문닫문닫문닫문아문아문닫문 닫아, 문아문아문닫문닫문닫문문문문문 루팅 하는 거 보이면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할 워킹 노스 워킹 워킹 노스 워킹 오케이 노스 노스 샬로 아빠. 보 쓰리! 투! 워노 샤로우 고 노스 서서 바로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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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풀백풀백풀백 나와. 오케이 서서 오케이. 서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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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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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홀드 지킬까? 지킬까? 지킬 여기 지킬까? 홀드. 야 반반반반 위에 오 씨, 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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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빠져 쌍스에이에이백에스이에이백에세이스 에세이백 좀이문까리 빠졌어 한두 개나 왔 이문 까지 뺄게 이문까지 뺄게, 이문까지 뺄게, 이문까지 뺄게, 이문까지 뺄게 말하고 있어 나좀 들어봐 얘들아 웨스트 한 명만 봐줘라 어시아이 방송 보고 있을까 웨스트 빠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여기 홀드 여기만 잠그면 돼 여기만 잠그면 돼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그고 오야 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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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리 이스트 이스 이스트 바꿔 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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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백백백백 이거, 노스 와봐! 노스 와봐! 노스 와봐! 노스 와봐! 노스 와봐! 노스 아, 게라 어딨어? 야, 반반반반반반! 오케이, 그 거릴라! 봐릴라아릴라오케겠다 우리 웨스트 있는이같케 gotta... <슴> <같아>. 우리 웨스트 있는오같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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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거 노스로 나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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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로 다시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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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서로 돌아온다. 야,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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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나 나가야 되뭔야 나가야 돼. 어, 나가 s 로 나가야, okay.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 심박 에스 에스 심박 에스 심박 에스 심박 에스 심스 심박 에스 심박 에스 심박 에스 에스 심박 에스 심박 에스 심박 에스 심박 개스심개 에스 개박 에스 심박 에스 심박 에스 심박 에스 심박 에스 심박 에스 심박 에에에 부탁하기가 독 u l 물 t 리까지가 b a Sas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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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a 발어 o s 이거 s o Sasso, Sasso, s 서로 가, o s 로가 s o s a s s 야, 야, a s s o Sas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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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a s s o Sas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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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s 풀백 레지 아직 y 어 u go. I t o two p a 해 r s of two p a i 다 힙합 조리 힙합 조레스오빠 애니로 가 애니로 가 애니로 가 애니로 먼저 가야 돼 신발 키고 새발 가져야 돼 애니로 노스로 가야 돼 노스로 가야 돼 노스로 가야 돼 노스로 가야 돼레스오빠스로가 노스로 가 노스로 가 노스로 가 힙합 좀 해줘 우리 힙합 좀 해줘 우리 힙합 좀 해줘 이 사이드 힙합 좀이 사이드 빠이 오스엑 조이 사이드 이 사이드 받고 노스로 풀백 노스로 풀백 노스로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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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풀백. 풀백. <목소리> 앞에 앞에 <목소리> 앞에 멀리 뽀져 뭐 그럴 수 있어 뭐 그럴 수 있어 뭐 그럴 수 있어 노그로 와, 노어로 그럴 수로어뭐 그럴 빽, 있어 뭐 그럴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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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뭐 그럴 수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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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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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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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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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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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바티고 갑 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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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4 3 2 1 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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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오케이, 제발 나이스 나이스 스파이더. 스파이스파이스파스파스에 해야 데노스전은밤싸우수 있습니다. 한 번만. 야, 노스 노스에 노스에 노스스에이 오케이, 오케이. 웨스트 노스에 웨스트로 가야 돼. 노스 웨스트로 가야 돼. 스파해 줘야 돼. 스파이해 음. 줘야 돼. 이거 디펜스 먼저나 이번에 레시 빨아야 돼. 레시 빨아야 대기 대기 우스 야 이거 s 1로 와. SC, 와. 인사이드로, 지금, 인사이드로 5 2레2 5 2 5 2로와이사이드로사이2 5이5 2 5 2 5 2이2 5사이사인사이2 5 2 5이5사이2이2 5 2 5 2 5 2스프5 2스프5 2이2 5 2이2 5 2 5 2이2스프이2스프5 2 5 2 5 2 5 2 5 2 5 2이2 5 2 5 2 5 2 5 2이2 5 2 5이5 2 5 2 5 2 5 2 5 2 5 2 5 2 5 2 5 2 5 2 5사이2 5 2 5 2 5 2 5 밤밤밤밤밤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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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들 쪽에 미들 쪽에 주디 <몬> 야 이스트분다 이스트 레스파 이스트 순하필 거 어디야 이스야 카운터 좀 카운터 좀 카운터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사우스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 사우스로 와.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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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 깊게 사우스 깊게 사우스 깊게 빨뭐3저 사우스 깊게 사우스 깊게 아 씨발 오케이 스프라스 스프라이스 나이스 살버 살버왔어 스프라스스프스스 Sprass, p r 스 s 야, s press, p 스 e s 에주고, s 스 r e s 스 p r 스스 s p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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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r e s 스 press, p r 이 s s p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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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r e s 사이 r e s 이이